네, 안녕하세요. bignamotube의 큰나무입니다. 네, 오늘도 또 제가 하이웨이를 달리고 있습니다. 고속도로를 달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또 제가 조금 전에 제 호수공원에 가서 정말 내 생애 처음으로 혼자서 호수공원 파크에서 점심을 대충 만들어서 야외 도시락 식사를 했습니다. 예, 공원 벤치에 앉아서 제가 오늘 야외 점심 식사를 했습니다. 예, 처음이네요. 뭐 가족들하고 간 적은 있고 또 이런 어떤 단체 또 교회에서 가서 야외 그 뭐라 야외라 할까요? 예, 한 적은 있지만 예, 저 혼자 단독으로 저 이렇게 음식 그 먹는 방송, 유튜브 방송을 찍으려고 단독으로 야외에 나가 식사한 것은 처음입니다. 그래도 새롭네요. 예. 원래 저의 목표는 뭐 이렇게 야외에서 제가 맛있는 요리 만들어서 저의 구독자 여러분들이나 아는 지인들과 같이 식사를 하는 게 저의 원래 유튜브 방송의 목적이었습니다. 예, 그런데 그게 생각처럼 안 되네요. 예, 모든 준비라든가 모든 것이 아직까지는 여유가 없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식만 이제 제가 그냥 만드는 장면만 이렇게 실내에서 보여드렸는데, 오늘은 제가 왜냐면 호수파크에 나오면은 밤낮 주위에 모든 테이블들을 그 가족 단위로들 또 친구 단위로 어떤 단체들이 와서 전부 점령하고 거기서 식사를 하다 보니까 <laughs> 글쎄 그걸 먹고 싶다고 하기보다는 그 분위기, 그렇게 식사하고 야외에서 식사하면서 웃고 떠들고 음악 틀고 노는 장면이 사실 개인적으로 굉장히 부러웠습니다. 그게 부러워서 제가 오늘은 에이, 내가 오늘은 이제 주말이 아니기 때문에 아마 자리도 넉넉히 있을 것이고, 그래서 내가 직접 나가서 요리는 그곳에서 직접 아직 할 준비가 안 돼 있다 하더라도 집에서 간단하게 음식을 만들어서 야외 테이블에서 한번 앉아서 먹자 하는 마음으로 오늘 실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공원에서 그 음식 방송을 이제 좀 뭐 혼자니까 먹는 장면이 뭐 그 길게 뭐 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식사하면서 그냥 또 제가 하고 싶은 말, 우리 시니어들에게 당부하고 싶은 말들 몇 마디 하고, 지금 이제 방송을 마치고 제 또 볼 일이 있어서 고속도로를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그냥 이 지나가는 이 시간이 아까워서 제가 방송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야외 예배에 처음 맞이했던 소감도 또 여러분들에게 알릴 겸 지금 이렇게 고속도로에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뭐 언제나 말하지만 항상 조심해야죠. 고속도로를 달리는 이유 중에 하나도 제가 지난번 방송에서 아마 말씀드렸을 거예요. 요새 이제 나이가 들고 시니어들이 제일 걱정하는 것이 모든 질병이 다 걱정이 되지만 그 중에서도 치매 제일 걱정하잖아요. 뭐 요새는 알츠하이머라고 하는데 또는 파킨스병, 그것 때문에 많은 정말 시니어들이 고생들 하고 또 병상에서 고생들을 합니다. 그래서 그 치매는 뭐예요? 뭐 그냥 우리가 그냥 쉬운 뭐 정말 기초적인 말로 머리 잘 쓰지 않아서 그렇다고 하잖아요. 결국은 뇌가 녹슬었다고 볼까요? 예, 우리가 <laughs> 알기 쉽게 뭐 정말 어린아이식으로 말을 한다고 하면은 우리가 브레인을 많이 사용하지 않고 또 우리가 신경을 안 쓰다 보니까 맞아요. 브레인도 녹이 씁니다. 뇌도 녹이 쓸어요. 항상 모든 것이 갈고 닦아줘야 되잖아요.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사람의 인격이라든가 모든 품격 다 갈고 닦아야 남들이 보기에 정말 빛이 나는 겁니다. 갈지 않으면 바로 제가 바로 전에 동영상 또 유튜브 올려드렸죠. 손가락질 받는 인간, 손가락질 받는 무지한 식충들이라고 말했잖아요. 손가락질 받지 말아야죠. 손가락질이라고 하는 건 어차피 좋은 것 때문에 손가락질 하지 않습니다. 좋은 것 때문에 만약에 누군가가 손가락질을 했다고 하면 손가락질이라는 말을 안 하죠. 아, 정말 어떤 존경심을 표한다고 한다든가 정말 어떤 경외하는 마음으로 아마 손가락질을 할 겁니다. 근데 손가락질이라고 그걸 강조해서 말하는 거는 결국은 내가 많은 사람들에게 제대로 된 소리를 못 듣는 인간이라는 얘기죠.
예, 그래서 가끔 고속도로도 참 교통사고의 위험 때문에 걱정은 되지만 그래도 고속도로라도 가끔 달려주면서 참 앞에 가는 차, 뒤에 오는 차, 옆에서 가는 차, 정말 이런 차들을 신경을 쓰고 운전을 하다 보면은 그만큼 당신의 뇌는 열심히 운동을 하는 겁니다. 그렇다고 불어 운전하지 마십시오. 예, 사고 날 염려도 있고 또 가스비도 만만치 않습니다. 그러나 가끔은 어디 가실 일이 있다면은 샛길로만 가지 마시고 가끔은 또 빠르게 이런 고속도로도 한 번씩 달려 주십시오. 그러니까 한가할 때, 고속도로 바쁘지 않을 때 달리면은 그 차가 많지 않잖아요. 그러면은 운전하는데 그렇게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예, 그래서 제가 오늘도 야외 도시락 방송을 마치고 그 생애 첫 야외 방송 단독으로 촬영한 것 기념하는 의미에서 지금 또 이 고속도로를 달려주고 있습니다. 물론 이것은 괜히 가는 건 아니에요. 예, 제가 또 필요하고 또 가야 할 곳이 있기 때문에 가는 겁니다. 이게 사람이라고 하는 게 그래요. 갈 곳이 있다는 것, 제가 항상 방송에도 얘기했잖아요. 오라는 곳은 예를 들어서 없어도 그래도 내가 갈 곳이 있다는 것, 그거 행복한 겁니다. 오늘도 제가 제일 정말 좋아하는 선배님 전화 왔습니다. 그 선배님은 사실 거의 금수저 인생을 사신 분이죠. 근데 그분이 요새 아마 제가 도시락 방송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아마 리스를 타고 다니시는데 리스가 거의 이제 끝나갈 무렵 또 다른 또 좋은 차로 또 리스를 갱신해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나이가 계시니까 이제 큰 차는 조금 무리잖아요. 파킹하는 것도 그렇고 아무래도 큰 차는 핸들하기에는 그렇게 나이에 비해서 편치 않으시기 때문에 이제 소형차로 바꿀까 중형차로 바꿀까 고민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게 사실은 고민거리는 아니죠. 이런 평범한 사람들한테는. 어차피 평범한 우리 서민들이라든가 중산층의 사람들은 해야 되나요? 많은 서민들이 이용하는 모두 우리들의 평범한 차, 그 차의 종류라든가 차의 그 어떤 그 값어치나 멋있는 것이 중요한 건 아니고 경제적인, 내가 이 차를 운영하면서 경제적으로 어느 정도가 필요한가가 우선 아닐까요? 아마 모든 면에서 많은 사람들이 경제적인 어떤 자기의 그 손익 계산을 따져서 아마 자동차도 구입하고 아마 사용을 할 겁니다. 근데 여유 있는 사람들은 그게 문제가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사는 인생, 조금 여유가 없는 사람들이 사는 인생은 도저히 우리가 이해가 안 됩니다. 여러분들이 아마 뭐 다 알고 계실 줄 믿습니다. 그러나 이제 경험을, 특히 서민들은 어느 정도 알아요. 근데 이제 너무 여유가 있는 사람들은 결국은 자기네들끼리의 모임, 자기네들끼리의 어떤 생활이 더 많다 보니까 참 서민들의 삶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합니다. 예, 그래서 어떨 때는 엉뚱한 소리도 나와요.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장로님, 이제 나이도 계시니까 본인에게 편한 것. 그리고 지금은 장로님이 무슨 활동을 크게 하시는 게 아니기 때문에 무슨 소형차, 중형차가 중요하기보다는 그러니까 선배님이 그 차를 운영하면서 어느 것이 나에게 더 지금 편하냐, 그거를 장로님, 그러니까 선배님께서 잘 판단하셔가지고 차를 선택하십시오. 그랬더니 잘 알겠다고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소형차를 끌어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4기통이라는 얘기예요. 지금 말하자면 이제 지금 이 선배님이 그 지금 가지고 계시는 차는 이제 6기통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6기통은 4기통보다 조금 크잖아요. 뭐 그리고 힘도 더 좋고, 그래 거기 몸에 밴 사람들은 그래서 그 소형차를 끈다는 게 처음에는 굉장히 불편해합니다. 그러나 그것도 한 달, 한두 달만 지나면 없어져요. 타고 다니는 차가 또 익숙해집니다. 그리고 그게 또 편한 차가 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글쎄, 모르겠습니다. 물론 서민들은 이런 차 저런 차 아마 자주 바꿀 겁니다. 근데 여유 있는 사람들은 사실 차는 바꾸죠. 근데 차의 모델들은 잘 안 바꿉니다. 뭐 내가 예를 들어 벤츠를 탔던 사람, BMW를 탔던 사람, 또는 또 다른 고급차를 탄 사람들은 자꾸 그 같은 모델 중에서 이제 그 어떤 형을 좀 바꿀 뿐이지, 그 모델, 그러니까 그 회사, 그 자동차 회사의 그 상품에서 떠나질 못해요. 그래서 어쨌든 뭐 그것을 우리가 나무랄 수는 없죠. 아, 여유가 있어서 좋은 차 타고 좋은 환경에서 여유롭게 사는 게 왜 그게 나무랄 일입니까? 부럽죠. 부러운 일이에요. 다만 어떤 이해상관이 있을 때 서로 여유가 없는 사람과 여유 있는 사람의 생각의 견해 차이가 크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마땅한 어떻든 해결책이 나오지 못해요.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우리가 뭐 입에 오르내리는 거지, 사실상은 여유롭게 사는 게 뭐가 문제입니까? <laughs> 부럽습니다. 예, 지금 이제 고속도로 중에서 이렇게 3차선이 됐다가 2차선으로 머지가 되면서 합쳐지면서 약간 복잡해서 제가 카메라를 잠깐 껐다가 다시 켰습니다. 예, 그래서 좋은 차를 탄다는 것 좋습니다. 서민들에게는 그림이 떡이죠. 왜? 살 수는 있겠죠. 근데 그 운영하는 운영비가 더 많이 듭니다. 뭐 고치는 수리비도 비싸고 또 어떨 때 또 고장나면 빨리 못 고쳐집니다. 왜냐하면 부속이 또 여기 국내에 없다 보면은 또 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고 이게 여러모로 불편이 많아요. 그러나 있는 사람들은 상관없습니다. 뭐 차가 또 여유가 있을 것이고 또 좋은 차를 파는 딜러에서 또 차도 빌려주고 하니까. <laughs> 그래서 어떤 게 좋고 나쁘다고 하는 건 우리가 단정할 수 없고 자기 형편에 맞게 하면 됩니다. 여유가 있는 사람이 너무나 또 서민용차만 끌고 다녀도 남들이 보면 숭봐요. 있는 사람은 써야 됩니다. 그래 나라 경제에 도움이 됩니다. 돈을 죽이면 안 돼요. 돈은 활용해야죠. 돈도 살아있는 생물이라고 하잖아요. 맞습니다. 이게 돈이 어떤 창고나 어떤 정말 어떤 사람의 정말 담요 밑에 깔려 있으면 안 됩니다. 돈이라는 것은 은행에 들어가서 그 은행으로 하여금 필요한 사람들에게 돌려서 또 사용해서 또 많은 경제적인 그런 혜택도 누리고 서로 상부상조하는 거 아닙니까? 네. 우리가 내가 가난하니까 여유 있는 사람이 어떨 땐 화가 나고 증오가 된다고 하고, 또 내가 여유가 있으니까 또 가난하고 여유가 없는 사람들을 깔보고 그 사람들의 인생을 우습게 본다면은 안 되겠죠. 예, 그것은 절대로 금물입니다. 어차피 내가 살아가면서 내가 인생의 행복감을 누리는 것은 세계 최고의 모든 것을 명품을 갖고 있다고 해서 행복을 누리는 거 아니에요. 자기가 가지고 싶은 것 분수에 맞게, 또 자기가 언제나 필요한 곳 살 수 있고, 또 먹고 싶은 것 먹을 수 있고, 입고 싶은 것 입을 수 있을 때 그 삶은 글쎄 뭐 부자다 가난하다 하는 그 개념을 떠나는 거죠. 행복이라고 하는 것은 부자기 때문에 행복, 가난하기 때문에 행복이 없다? 없습니다. 다 행복의 가치, 또 행복의 어떤 목적을 두는 모든 것은 세계의 모든 사람들이 다 다릅니다. 다르기 때문에 그런 거 가지고 신경 쓰지 마십시오. 내가 옆에 있는 사람, 같이 어울리는 사람, 가까운 사람 서로 화목하길 바라기 바랍니다. 화목해야 돼요. 화목하지 않으면은 무슨 부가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부잣집 집에, 재벌집에 도리어 형제들 간에, 가족 간의 싸움이 더 심하다고 하죠. <laughs> 뭐 서로 고소 고발 뭐 난장판입니다. 물론 다 그렇다는 건 아니에요. 항상 제가 말씀드리죠. 100%가 아니라 그러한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거죠. 인간들이 명심하시고, 또 제가 항상 고속도로의 방송은 고속도로를 내가 빠져나옴으로써 끝을 맺습니다. 오늘도 제가 생애 첫 혼자 야외 점심 식사를 마치고 오늘도 또 고속도로에서 여러분들과 횡설수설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속도로 시리즈 <laughs> 또 다음 고속도로 시리즈에서 다시 만나 뵙길 바라고, 또 여러분에게 전할 많은 좋은 소식이 많이 생기기를 바랍니다. 이제는 나쁜 소식 싫어요. 힘든 소식 싫어요. 이제는 나이가 있어서 그런지 그저 마음 편한 좋은 소식만 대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행복하십시오.